와, 네.
와, 너다.
와, 너다. 와, 혜성이다. 네.
네, 안녕하세요. 유태오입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밖에서 잠깐 얘기를 나누었는데 어, 저는 그래도 짧게 한국에 처음에 오셨을 때 지브이를 한 번 정도 했었을 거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패스트 라이브즈 지브이는 한 번도 하신 적이 없더라고요. 일정이 허락하지 않아서 여러분께서는 오늘 유태오 배우님의 패스트 라이브즈 첫 지브이의 이 귀한 자리에 함께 하시는 인연의 지금 그 주인공이 되셨습니다. 어, 지금 일단 늦었지만 영국 아카데미 후보된 거 진짜 축하드립니다.
아, 고맙습니다. 네.
그리고 미국 아카데미 시상식을 잘 즐기고 오신 건가요? 그 시상식 다녀오신 소감 짧게 여쭤봐도 될까요? 어떠셨어요?
네, 일단은 어, 저희 같은 경우 이제 저의 어, 제작사와 어, 감독님 뭐 어떤 기대를 갖고 가셨는지 잘 모르겠지만 저는 그냥 그냥 관람하러 어, 네, 어, 참석했고요. 너무 재밌었고 음, 제가 그냥 이런 생각 들더라고요. 일단은 뭔가 여기 있는 분, 그 커뮤니티가 있잖아요. 그 커뮤니티에서 그냥 한 사람이 되길 위해서 그냥 착한 후배로서 어떻게 보면 어, 열심히 인사드리고 축하 인사를 많이 드리고 뭐 연기에 관한 얘기도 조금씩 하고 뭐 그런, 그런 식으로 좀 많은 유명한 분들하고 제가 십 년, 이십 년 전부터 보고 자랐던 분들한테 인사를 많이 드리고 왔어요.
그때 인사를 나눈 뭐 배우나 감독님 중에 그래도 가장 좀 어, 이게 좀 리얼인가? 내가 지금
어, 크리스토퍼 놀란 감독님하고 킬리안 머피죠. 네. 제가 그 영국 바프타 때, 영국 아카데미 때, 어, 시상식 시작하기 전에 레드카펫에서 인터뷰를 하잖아요. 짧게 짧게. 그런데 우리 작품이 아니고 다른 영화가 상을 좀 탔으면 한, 하는 작품이 어떤 거냐 이렇게 누가 어떤 한 리포터분이 물었거든요. 그래서 전 무조건 킬리안 머피하고 오펜하이머였으면 좋겠다. 왜냐면 저는 킬리안 머피의 연기를 이십 년 전부터 너무 좋아했었던 연기였었고 그 연, 그런 연기의 학생이다 그런 표현을 했어요. 근데 바로 두 시간 뒤에 상 타고 <laughs> 나니까 가서 그냥 좀 즐겁게 인사를 드리고 그리고 선배로서 진짜 저는 하나도 기대 안 했고 받았으면 당신이었었으면 좋겠다 인터뷰 때 미리 얘기했더니 저를 포옹해 주시더라고요. 포옹해 하고 크리스토퍼 놀란 감독님 만났냐고, 그래서 제가 못 만났다고 내가 소개시켜 줄까 이렇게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 손을 잡고 감독님 직접 소개시켜 줬어요. 그런데 감독님도 저희 영화를 봤다는 얘기를 살짝 인터뷰에서 언급했어서 예, 봤다는 자신감으로 가서 인사를 드렸고 옛날부터 역시나 영화를 너무 좋아했다고 해서 혹시나 한국 사람이 시나리오에 나타날 때가 있으면 저를 꼭 오디션을 시켜달라 이렇게 하고 나왔죠.
네.
<laughs>
네, 아마 그 크리스토퍼 놀란 감독의 패스트 라이브즈를 되게 좋게 봤다고 평한 인터뷰들을 아마 많이들 보셨을 거예요. 그리고 패스트 라이브즈가 이제 개봉하고 한 달 정도 시간이 흘렀고 아카데미 전부터도 사실 이슈가 됐던 작품이라 어, 많은 인터뷰가 나왔고 사실 많은 이야기들이 이미 나왔어요. 그래서 오늘 지브이에서 아주 기초적인 좀 정보가 될 만한 질문들은 좀 생략을 하고자 합니다. 예. 어, 셀린송 감독이 어떻게 이 이야기를 구상했느냐, 이거는 검색하시면 됩니다. 네, 그래서 <laughs> 오늘은.